강이 넘쳐 흐르는 거룩한 성전에서 거하시며 하나님께 시온 국악 오십 선교단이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우리 이 시간에 많은 격려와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.
이 시간에 나오시겠습니다.
네, 기대가 됩니다. 네. 아직 다 안 나왔습니까? 나오시라요. 네.
예.
이렇게 동작이 느리면 되네. 어쩔 수 없이 아버지 당황해 보내고 말 갔어.
아니죠.
<laughs>
더욱더 하나님 앞에 아름다움으로 영광 드리기 위하여 어, 지금 이쁘게 단장하고 있어요.
네. 할렐루야. 아멘.
할렐루야. 예, 그 아름다우신 하나님, 천국의 그 소망을 갖고 우리는 살아가지요.
<laughs> 네.
우리가 이 땅에서 하늘의 천국 보화를 다 주신 하나님, 이 땅에서 멋지고 아름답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그 살아계신 하나님은요, 멋있습니다.
아멘. 이제 다 오셨네.
네, 이 시간에 나오실 때 많은 격려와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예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아유, 미나 전도사님, 혜숙 권사님 화이팅.
네, 감사합니다. 이 시간은.